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나무기술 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나무기술 주주 여러분들, 자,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지금 시간에서 지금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나무기술 무려 220만 주로 틀어막았어요. 무조건 상한가 보내겠다는 거죠. 내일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고 여기에 관련된 매물대를 모두 다 소화해주겠다는 강력한 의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사실 최근에 얼마? 무려 1200억, 그 다음날도 1200억 넘게, 자, 거래대금 어마어마하게 터뜨려주면서 이러한 기준봉 세워놨잖아요. 그죠? 그러고 있는데 한번 지지받아주고 나서 다시 두 번째를 조금 슬금슬금슬금 해서 밑에서 물량 모아준 모습 계속 보이셨죠? 아무래도 지금 업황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자, 코스닥 코스피 보셨더라도, 코스피만 하더라도 이렇게 밑에 긴 꼬리 달 정도로 올라오긴 했지만 어마어마한 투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밑에 긴 꼬리 달긴 했지만 아직도 하방 추세 계속되고 있습니다. 800선 회복도 못했어요. 이렇게 이제 드디어 긴 꼬리 달아주면서 추가적인 상승 일어날지 지켜봐야겠지만 어쨌든 장 분위기가 굉장히 최근에 안 좋았다. 그렇기 때문에 진작 날라갔어야 할 우리 나무기술이 많이 눌렸었다. 그리고 이제 시세를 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해서 다음 테마로 지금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동안 시황이 어땠습니까? 전쟁 때문에 유전 관련주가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지금 전쟁이 조금 시들시들하고 푸틴이 이제 건강에 이상이 있다 라는 얘기 때문에 이제 재건 관련주들이 오늘 조금 많이 시세 받았고, 추가적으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사우디 관련해가지고 다양한 지금 사업들을 또 물어왔죠. 그래서 또 건설 관련주들도 같이 엄청나게 올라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 좋은 뉴스는 계속 한꺼번에 터지고 또 좋은 뉴스도 같이 한꺼번에 오는 이러한 현상, 이 주식시장에 놀랍지도 않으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안 좋은 뉴스가 계속 터질 때부터 좋은 주식 모아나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지 깰 때부터 조금씩 모아나갔다면 한번 바닥 잡고 또 쌍바닥 잡고 또 한번 어마어마하게 올라주잖아요. 한마디로 갈 주식은 결국은 간다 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자, 나무기술에 대한 구체적인 뉴스 특징 테마 알아보고, 자, 어디까지 갈지에 대해서 수급 분석도 같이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구체적으로 분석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연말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 이제 벌써 10월입니다. 자, 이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벌써 가을도 오고 날씨도 선선하다 못해서 찬바람의 기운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갑니다. 그죠? 자, 이제 곧 연말인데 아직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자, 연말 본전 탈출 수익 탈출 하시라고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황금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돼요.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좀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자, 귀신같이 또 팔면 올라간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이 이런 대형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 준비했고요. 자, 9월달에 추천드린 종목들 이미 초급등 수익 중이죠. 무려 한 달 만에 85%가 넘는 급등. 자, 추세는 계속 이어지게 되겠고요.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는 소리 하면 절대 안 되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살아 있습니다. 자, 세력의 물량 매집 중이고요. 자, CB 관련해가지고 이미 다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외인 기관의 수급도 동시에 확인했어요. 특히나 기관 수급이 이번 달 같은 경우 좀 유독 도드라지는데요. 자, 그런 것들 다 확인했고 8월 말부터 시작된 바닥권 시그널이 지금 연이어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특징주 내가지고 뿜어내기만 하면 어마어마한 상승 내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추가 계약 그리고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끼워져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시면요. 자, 저점에서는요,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자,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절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세력 또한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열심히 밑에서 물량 매집하고 있습니다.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00% 무려 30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러한 것도 이미 CB 실탄 다 확보된 다음에 재료 터트리면서 폭발적인 시세 같이 이어나간 거라 이 말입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는요, 자, 소리 소문 없이 조금씩 모아가다가 무려 500% 넘는 급등을 단 2주 만에 발생시켰다는 거죠. 리튬 포업스도 마찬가지, 무려 저점 대비해가지고 700%가 넘는 이런 어마어마한 수익 다 보여주고 있는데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 매집 구간에서는 거래량 터트리지 않으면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다 이겁니다. 자, 10월에 이 종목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3000에서 4000%, 그리고 자본금 800억에서 1000억 정도, 그리고 자본 총계도 5000억에서 8000억 정도로 자, 튼실한 편입니다. 그리고 8월달, 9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다 포착해 놨고요. 상승 재료 및 일정만 다시 한번 말씀, 무려 최소 5개 이상 되고 있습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10월달 이 종목 이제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10월달 같은 경우 전반적으로 장이 좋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하락장, 폭락장 속에서 오히려 주도 테마, 주도주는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시죠? 자, 10월달 최소 못해도 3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했고, 자, 재건주, 정치 테마 같이 엮여 있습니다. 그리고 CB수까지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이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꿀 수 있게끔 꼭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자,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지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또 보답드리겠죠. 자, 그런 선순환 이어지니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연말 10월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나무기술 어떤 것 때문에 올랐나요? 자, 나무기술 기본적으로 보시면 AI 칩 부족 경고, AI 칩 관련해가지고 하면서 AI 관련주로 묶이기도 하고 엔비디아 관련주로 해가지고 반도체 관련주로 묶이기도 하면서도 clouding 서비스에 본격적으로 묶인다는 거죠. 즉 엔비디아에 공급한 업체 플러스 클라우드 서비스라고 주테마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늘 같은 경우 특히나 클라우드를 조금 더 주목해 보셔야 되거든요. 나무기술 어떤 회사? 자, 칵테일 클라우드 온시프트를 선보였다. 기본적으로 클라우드 서비스하고 오픈시프트를 같이 통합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훌륭한 재료를 많이 가지고 있다. 추가적인 수급만 좀 붙는다면 시가총액 불과 700억밖에 안 해요. 그래서 얼마든지 조금의 돈만 있어도 날려보낼 수 있고 재료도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휩소가 좋은 종목들 밑에서 쭉 눌려잡는다면 큰 수익, 눌려잡으면 또 큰 수익, 눌려잡으면 또 큰 수익 난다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 수급도 같이 한번 알아보실게요. 자, 수급 보시면요. 개인 쪽에서 지금 13만 주가량 모은 상태고 외인 쪽에서는 팔아 제꼈습니다. 그리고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조금 사모았고요. 그리고 미리미리 기타 법인은 당연히 매수해 놨겠죠. 최근에 계속해서 개인을 가장한 세력들이 이렇게 지금 주식을 사 모았습니다. 자, 이걸 보고 야, 이건 개인이지 세력이 아닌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요. 세력들은요, 키움증권 계좌 개설해가지고 이렇게 시세 조정도 한단 말이죠. 최근에 영풍제지 사건 잘 아시죠? 지금 현재 거래 정지가 됐는데, 자, 여기서 어떻습니까? 주가 조작 세력들이 키움증권에다가 계좌를 개설해가지고 시세 조정했다. 즉, 저 개인 창구가 일반 개인이 아니란 말이죠. 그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수급 분석이 용이하거든요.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쌍바닥 잡아준 상태에서 여기 관련된 매물대는 한번 소화해줬습니다. 그리고 다음 매물대는 어디겠습니까? 당연히 위쪽이죠. 위쪽 매물대까지 올라가는데, 그렇다고 무작정 따라붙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만큼 위아래 흡수가 굉장히 심한 주식이에요. 자, 보시면 따라 붙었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윈꼬리, 긴꼬리. 따라 붙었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긴꼬리. 요거 마이너스 두 번 맞으면요, 바로 마이너스 50% 계좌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추격하는 것이 아니라 적당히 잘 눌려줄 때 슈팅, 적당히 잘 눌려줄 때 슈팅, 이러한 전략 취하셔야 되는데, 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개미 높이 뜰 거예요. 개미 높이 뜬 다음에 여기 무작정 추격하는 것이 아니고 적당히 장중에 잘 눌려줄 때 어마어마하게 밀어버린다면, 자, 그런 자리에서 우리가 지지점 잘 매물대 모아가서 슈팅 주는 그런 전략 취하셔야 되는데, 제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